방송인 사유리 씨가 정자은행에서 정자를 기증받아서 비혼인 상태에서 아기를 낳습니다. 함께 보시죠. 방송인 사유리 씨, 41살. 결혼하지 않더라도 아이는 갖고 싶다라고 지난 방송에서 얘기를 한 바 있는데 지난해 10월 자연임신이 어렵다라는 진단을 받고 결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유리 씨가 일본의 정자은행에서, 일본인이죠, 기증받아서 지난 4일에 아들을 출산했다라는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오늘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사유리 씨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아무리 생각해도 사랑하지 않은 사람을 급하게 찾아서 결혼하는 거는 저는 어려워. 한국에서는 모든 게 불법이에요. 결혼하는 사람이만 시험관이 가능해요. 행복해서 이게 꿈이었으면 어떨까나 생각해서 자는 게 무서워요. 기침 받았다고 말하지 마. 사람들이 차별할 거야. 내가 거짓말하고 있는 그 엄마가 되고 싶지 않아요.
야, 이 박수현 대변인 상당히 뭐랄까 여성 입장에서 홀로 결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이를 출산해서 낳는다라는 것에 대해서 뭐 어떻게 보시는지 각각의 의견이 있겠습니다만 사유리 씨 입장에서도 이게 쉽지 않은 선택이었었던 것만큼은 분명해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유리 씨의 그런 선택을 응원해주고 싶거든요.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 사회가 이제 저걸 받아들이는 그 모습들이 다양할 텐데 저는 아마 굉장히 좀 문화적 충격의 시기가 도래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어떤 시대 상황들이 잘 반영이 되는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그 법적 제도적 정비나 또 어떤 의식의 변화 뭐 이런 것들도 이제 필요한 시점이 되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감동적인 건 사유리 씨가 이게 꿈인가 싶어서 잠이 들까 무섭다라고 하는 얼마나 개인에게는 소중한 것이겠습니까? 뭐 그런 측면에서 보면 개인적으로 응원해주고 싶고 축복해주고 싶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새로운 변화를 한번 우리가 고민할 시점이 되지 않았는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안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